자, 노멀 사백오십칠 번에 이 번. 어, 지금 F'과 G'이 나와 있는데 어, 조건이 지금 G베타보다 F베타가 어, 더 크다라고 되어 있고 H는 F 빼기 G라고 이제 약속되어 있어. 이때 이 H라는 함수가 X축과 만나는 점의 개수가 몇 개 있노? 라고 묻는 거야. 그러니까 H를 미분하게 되면 F' 빼기 F' 빼기 G'이 되죠. 어. 그럼 F' 빼기 G'의 즉 도함수를 한번 생각해 볼게. 이 도함수가 영이 되게 하는 X라는 놈은 알파, 베타, 감마고, 지금 알파보다 작을 때는 알파보다 작을 때는 F'이 더 크니까 F'에서 G' 뺏는 게 플러스, 알파, 베타 사이에서는 마이너스, 베타와 감마 사이 때는 다시 플러스, 감마보다 작을 때는 다시 마이너스가 돼. 음. 그러니까 지금 H라는 함수는 알파, 베타, 감마일 때 극값을 가질 건데, 알파보다 작을 때는 증가하고 알파와 베타 사이일 때는 감소. 그러니까 알파보다 작을 때는 증가, 알파, 베타 사이일 때는 감소. 그럼 이게 좀 알파겠죠. 어. 그다음에 베타일 때 다시 또 베타와 감마 사이일 때 다시 또 이렇게 증가, 다시 감마보다 작을 때는 다시 감소, 이렇게. 그럼 이게 요게 베타, 요게 감마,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지. 어. 근데 어, G베타에서 여기서 G베타 빼기 F베타는 음수이므로 F베타 빼기 G베타 양수가 되겠죠? 그럼 F베타 빼기 G베타가 결국 H베타죠. H베타. H베타 양수니까 야의 값이 이렇게 될 건데 야의 함수 값이 양수여야 돼. 양수. 여기 양수. 그러므로 이렇게 있다면 X축이 이렇게 존재하겠죠. 그래서 X절편 몇 개 나온다? 두 개 나온다.